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이 공수처장이 특검에 소환이 됐다라는 것입니다. 네, 이 제 식구 감싸기 한 거 아니냐. 네, 그런데 이제 정상적 수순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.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대검찰청 통보를 일 년이나 미룬 이유, 네, 여기에 대해서 조사를 받으면서 자세히 이야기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요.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은 조직이 되면 안 되는 거예요. 조직. 항상 이 조직이 문제입니다. 이 조직이 문제다. 네. 그래서 모든 조직을 아주 기본만 운영하고 특검 체제로 해야 됩니다. 특검 체제. 특검 체제하고 이 재판 받을 때도 보면은 국민 변호사, 국민 검사, 국민 판사 제도를 적극 활용해서 국민들이 그 당일 냉철하게 검사 입장에서, 판사 입장에서, 변호사 입장에서, 그리고 방청객들에게도 발언할 수 있는 기회를 줘서 열린 재판이 이루어져야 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